안녕하세요, 준티비 준입니다. 오늘요 아주 초간단 명절용 주안상 겸 다과상 제가 제 스타일로 준비해봤습니다. 추석이면 명절 되면 온 가족 다 모여서 차례도 지내고 먹을 게 막 풍성하죠. 거기에 뭐 전도 있고 갈비찜도 있고 과일도 있고 막 넘쳐납니다. 오랜만에 형제들 만나 술 한잔도 하고 고스톱도 치고 아이들도 만나고 또 다과상도 하고. 그런데요, 이상한 게 여기서 왕따 되는 애들이 있어요. 여기 대추, 생률, 이 밤이요, 그 다음에 은행, 이런 게 엄청나게 고급 재료들인데 옛날부터 우리나라의 그 단맛을 다 얘네들이 담당했었는데 요즘은 인기가 없나 봐요. 그래서 제가요 간단하게 모양 내서 이 재료 자체의 맛으로 편하게 드실 수 있는 방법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시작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준티비 구독과 알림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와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요. 정말 제게는 큰 힘이 됩니다.
재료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간단합니다. 여기 사과 있고요, 대추 30알 있고요, 은행 50알 있습니다. 그리고 생밤 10알 있습니다. 쪽파 그냥 요만큼 있는데 이게 다 먹을 거 아니고요, 모양도 내고 할 거니까 잣 한 큰술 준비했습니다. 그 다음에 양념은요 아주 간단합니다. 소금, 참기름, 그 다음에 요거는요 계피가루 조금 준비했습니다. 자, 이제 시작합니다. 오늘 사과는요 껍질 채로 먹을 거예요. 그래서 베이킹소다하고 소금으로 깨끗이 씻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요 16조각 정도로 나눠줄 거예요. 사과씨는 이렇게 한 번에 분리시켜 주세요. 먼저 반을 나누고요, 다시 한번 나눠주세요. 조심하시고요. 다시 한번 이렇게 나눠주세요. 이걸 이렇게 자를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해서 자르시던 저렇게 자르시던 편안한 쪽으로 하세요. 자, 사과 여기 놓고요. 밤은요 반씩 잘라주세요. 그냥 먹기 편한 사이즈예요. 더 자르기 원하시면 더 잘게 편 써주셔도 돼요. 자, 밤도 잘라놨고요. 대추는 씨를 발라내는 거니까요, 이렇게 살짝 바른 다음에 씨를 발라내세요. 자, 씨를 이렇게 빼시고 나서요 그냥 반씩 잘라주세요. 참 옛날 분들은 현명하셨던 것 같아요. 이런 걸 이렇게 말리면 이렇게 달아지니까 이거 사탕 대신 드신 거잖아요, 옛날에. 좋습니다. 자, 여기 놓고요. 파는요 모양 낼 파를 조금 놔두고 3cm 정도로 잘라 보겠습니다. 한 요 정도 자를까요? 자, 칼질 다 끝났습니다. 자, 이제요 굽는 것만 남았어요. 기름 안 하고 하고요. 처음엔 센 불로 하고요, 중불로 내리겠습니다. 뜨거워지기 시작하네요. 일단 잣도요 한번 구워주시면 훨씬 고소하고 향이 좋아집니다.
그냥 살짝 구워서 향을 살려주시는 거예요. 물론 잣 없으시면 호두나 아몬드나 다 괜찮습니다. 그리고 견과류들은 눅눅한 게 싹 없어져요. 이렇게 하시면요. 아, 좀 노릇노릇해졌죠? 이거 보세요. 자, 요 정도 하고 여기 놔두면 지가 또 알아서 익겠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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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땅, 땅, 따라당, 땅, 땅, 땅. 이제 사과를 굽겠습니다. 사과 구우면요, 아주 맛있어요. 이거 구우면 사과 파이 같은 느낌. 아우, 이거요, 사과 냄새 지금 너무 좋아요. 아침에도 좋아요, 아침에도요. 자, 이렇게요, 수분만 날리는 거예요. 사과의 수분이 날아가면서 맛이 농축되고 아주 깊은 맛이 납니다. 그리고요, 사과 파이 냄새 나게 여기다가 계피가루를 살짝 뿌려주는 거예요. 오, 냄새 죽여줍니다. 사과 자체가 달기 때문에 다른 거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여기다가 무슨 뭐 절대로 필요 없습니다. 저희가 사과만 먹어도 맛있잖아요. 잘 구워졌습니다. 자, 이제 꺼내겠습니다. 자, 계피가루가 남아있으니까요, 팬 한번 키친타올로 쓱 닦아주겠습니다. 별로 없죠? 보세요. 자, 이제는요, 은행을 볶아서 껍질을 까겠습니다. 먼저 은행을 넣고요. 여기에 참기름만 살짝 넣어주세요. 오, 굴르는 게 너무 아름다운데요? <laughs> 야, 이거 귀여운데요? 완전 귀여워요. <laughs> 이때 소금도 이따 또 칠 거니까요, 반 꼬집 정도만 살짝 뿌려주겠습니다. 은행 몸에 얼마나 좋은지 아시죠? 자, 은행의 효능도 여기 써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톡톡 소리 나잖아요. 이러면 다 익어서 이제 껍질 깔 때가 된 거예요. 난리 났네요. <laughs> 뜨거워갖고. 예, 튑니다, 막. 아, 좋습니다. 다 됐어요, 이제. 자, 불 끄고 키친타올에 놓고요. 이렇게 해서 키친타올에서요, 문질러 주세요. 이렇게 손으로 문질러 주시면 돼요. 이렇게요. 아이고, 아이고. <laughs> 제가 너무 세게 했네요. <laughs> 이렇게 문질러 주시면요, 껍질 이렇게 까져요. 간단합니다. 아주 맛있게 익었습니다. 은행은 은행대로 하고요. 자, 요 상태에서 요거 한번 다시 한번 껍질 있는 거 좀 닦아주고요. 자, 여기다가 대추 올려주겠습니다. 대추 올려주고요. 여기다 은행을 같이 구워줄 거예요. 이미 구웠는데 대추 구워줄 때 같이 섞을 거예요. 은행 껍질 대충 다 벗겼고요. 얘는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네요. 자, 다 벗겼고요. 대추요, 뜨겁게 해서 요것도 살짝의 참기름 하고요. 자, 요 정도.
볶아주고요. 그러면 대추가 요리가 될 겁니다. 여러분 아시죠? 약간의 소금이 들어가면 훨씬 더 달아지는 거. 오늘 저희는 소스도 없어요. 여기다가 은행 넣어주고요. 어떠세요? 색깔 이쁘죠? 아주 고급스럽죠? 소금 한 꼬집만 넣어줄게요. 자, 이렇게요. 이렇게 하고 여기에요, 쪽파를 넣어가지고 딱 20초. 쪽파를 익히는 게 아니고 쪽파 향만 주는 거예요. 와, 완전 가을 냄새 나죠? 쪽파 숨이 죽지 않게. 자, 불 끄겠습니다. 이제 다 됐습니다. 자, 이제 어디 멋들어지게 담아볼까요? 그냥 제가 멋을 부려보는 겁니다. 와, 이거 완전 동양화인데요? <laughs> 오, 역시 저 완전 마음에 듭니다. 오늘 저의 주안상 겸 다과상 어떠세요? 오늘은 재미있는 걸로 해봤습니다. 맛도 있고 그 다음에 모양도 있고 여러분이 즐길 수 있는, 뭐 손님 오셨을 때 특히 내려보세요. 어우, 좋아하실 거예요. 볼까요 한번요? 뭐죠? 이미 다 익어갖고 거기다 계피가 있으니까요, 이 단맛이 자연 단맛이잖아요. 설탕 안 넣고. 진짜 좋아요. 진짜 정말. 은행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건 몸에 정말 좋잖아요. 아주 고급스러운 맛입니다. 대추에 약간의 소금을 치고 그 다음에 은행하고 섞은 다음에 쪽파를 넣었잖아요. 요리가 됐습니다. 아주 고급스러운 단맛이 됐어요. 정말로. 이 잣 담았던 이 그릇이 정종잔인데요. 형제끼리 만나셔서 정종 한잔 하시고 한잔 하시고 <laughs> 좋죠. <laughs> 이런 거 가지고서 그냥 한 젓가락씩 드시면서 좋습니다. 여러분, 명절날 남는 이 많은 음식들 갖고요, 멋지게 이런 상 차려보시고 또 손님상도 좋고 파티도 좋고, 다음엔요 더 맛있거나 더 재미있는 요리 해보겠습니다. 요리는 사랑입니다. 안녕히 계세요.